13번 보세요. 자, 13번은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 되기 위한 조건을 구하는 거지, 그지? 자, 그러면 좌변 볼까요? 좌변에 x의 계수 x제곱의 계수 얼마죠? 좌변 마이너스 2a 좌변.
마이너스 2A.
그랬잖아.
자, 그 다음에 우변 x제곱의 계수 얼마죠?
이건 안
8.
8.
근데 얘네 두 개가 똑같으면 없어지겠지.
예.
그러면 얘네가 서로 달라야 돼요, 이렇게, 그지?
똑같지 않아요.
달라야 되니까 a가 얼마만 아니면 될까요?
마사.
마이너스 4만 아니면 되고 요거 빼고는 다 되겠지, 그치?
네.
그래서 정확히 쓰면 요게 아닌 모든 실수 이렇게 쓰면 되겠죠.
써야 돼요?
쓰세요.
오케이. 모든 실수?
아니, 가로니까 없는 걸로 하자.
근데 우리는 저거 안 써도 돼.
자, 그 다음에 14번. 14번은 이제 그 알파가 한 근인데 거기 보면 분수가 있죠. 그런데 이제 그 식에는 분수가 없으니까 우리 알파를 먼저 대입을 하고 그리고 알파로 나눌게.
알파로 나누.
알파였어요? A가 아니고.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쪽에 쓸게.
안 나왔다. 그다음에
요거 갖고 하는 거야. 요거 갖고.
안 나온다고.
자, 가운데 마이너스 5 있죠. 그거는 따로 계산하면 되고, 그 다음에 그 가운데 기준으로 양 사이드 두 개 한번 봐봐.
더하기 5.
5 알파 더하기 알파분의 5니까 여기다 5만 곱하면 되겠지.
5 곱해요.
그럼 얘는 30. 그리고 양 끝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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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어떻게 구하죠?
34.
얘를 제곱을 해서 얼마 빼면 될까?
마이너스
2만 빼면 되겠지, 그치? 그럼 얘는 34. 둘이 더하고 중간에 5 빼면 되는 거니까 답은 59.
이게 아니잖아.
자, 그 다음에 15번. 자, 15번은 해를 구해야죠.
나 5를
그 2차 방정식. A랑 B 요거는 그냥 여러분들 잘 계산했을 것 같아서 A는 3이 나왔을 거고 B는 얼마 나왔어요? 마이너스 5가 나왔겠죠, 이렇게.
2.
근데 지금 A가 더 큰 거니까 A가 3이어야 돼. 그렇게 한 다음에 어떻게 할까? A에다 3 넣고 B에다가 마이너스 5 넣고 다시 근 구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근 구하시면 X가 2랑 마이너스 3분의 1 나올 거야. 둘이 차 구하라 했으니까 답은 3번이죠. 3번.
예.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16번. 요거 다 지워도 되나?
야?
싹 지울게. 자, 16번은 A의 3배랑 B의 2배가 같은 거죠. 그쵸? 그러면 A의 3배랑 B의 2배 같다고 놨을까?
꼴리.
그렇게 같다고 놓고 해봤어?
예.
그렇게 풀어보면 X가 2개가 나올 거야.
8이다.
8과 마이너스 3.
X가 8하고 마이너스 3이 나올 텐데 얘네 둘 다 답이 아니야, 얘들아.
마이너스 3.
거기 보면 그거 하나만 동그라미 쳐봐. B가 0이 아니다에 동그라미 쳐보세요. B가 0이 아니다.
마이너스 3이 안 돼요.
3 아니에요?
근데 마삼 어떻게 나온 거야?
8만 되는 거 아니에요?
자, 얘들아, 이게 b잖아. 이게 0이 되려면 이렇게 인수분해하고 여기 마이너스 붙이면 5 아니면 얼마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3이잖아. 그런데 0이 되면 안 되는 거니까 얘네가 안 되는 숫자야, 그치?
안 돼요.
그래서 얘는 지워줘야 되고 누구만 써야 되냐면 8만 써야 돼.
아, 이지.
8만. 됐어?
근데 왜 8이 나옴? 아, 8 나왔구나.
수능은 몇 개 더 쉬운데
8은 위에 거, 그 3a는 2b 그거 그냥 풀어서 나온 거야. 됐어요? 이해됐어요?
예.
근데 마상이 어떻게 나와요?
아니 저거
8만 나오는데?
어디 마이너스?
그 2차 방정식.
잘, 아, 근의 공식으로 풀면 되는
이거는 요거 푸는 거야. 3a는 2b 푸는 거야.
아니, 동민쌤이 틀렸어.
그러니까 A에다 그냥 그대로 대입하면
아니, 처음에 3에 2 풀고 3 나왔는데 너 쌤 알려서 내가 틀렸어.
3a는 2b를 정리해서 풀면 이게 나와. 두 개 이렇게 해서 풀면.
아, 내 걸 왜 봐?
자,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
어, 뭐야, 또 있어?
자, 다음 페이지 17, 18, 19, 20번 해볼게요. 요거는 8분 줄게요.
끝났다.
자, 일단 17번. 우선 너네가 이 식은 뭐 구하는 게 뭔지 몰라도 아무튼 요거는 인수분해 해봤겠죠. 얘는 뭔지 몰라도. 자, 2xx 이렇게 하고, 그리고 여기 5y 깔고 여기 y 깔고 마이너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되겠지.
마이너스.
그러면 인수분해가 이제 이렇게 되거든. 그지? 그럼 봐봐. 얘는 2x랑 y랑 같거나 아니면 x랑 마이너스 5y랑 같거나 둘 중에 하나겠지.
네.
그치? 요거 이해돼? 이거 어떻게 나온 거냐면 이렇게 나온 거야. 얘 곱해서 0이잖아. 그러면 얘가 0일 수도 있고 아니면 얘가 0일 수도 있어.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2x가 y랑 똑같고 그 다음에 x가 마이너스 5y랑 똑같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 둘 중에 하나. 둘 중에 하나야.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둘 중에 하나를 이제 대입을 해야 돼. 자, 이 문제에서 중요한 거는 단이라고 되어 있는 거 있죠. 그거 밑줄 치고 별표 하나 칠게요. 단.
아, 여기 있네.
자, 이 조건 찾았죠? 자, 이 조건이 이제 의미하는 게 뭔지 볼게. 곱해서 그냥 0보다 작다 하고 끝나면 안 되고, 곱해서 0보다 작다는 거는 부호의 관점에서 어떤 조건이죠? 얘는? 서로 다른다는 거야. 얘 다른 거야. 그런데 이제 요거 한번 봐봐. 얘는 x랑 y랑 부호가 어떨까? 같아요, 이런 건. 그럼 얘는 어떨까? 지워야 돼, 이런 건. 그러면 이게 살아남겠죠, 이거. 이렇게.
네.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모든 x에다가 다 마이너스 5y를 집어넣을 거야. 그럼 여기다 먼저 집어넣어 볼까?
아니?
여기 집어넣으면 얼마니? 제곱하니까
25y
25y.
25y 제곱. 그 다음에 뒤에는 그대로 쓰고, 얘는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5y가 붙으면 마이너스 5y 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러면 위에는 20y 제곱이고 밑에는 마이너스 5y 제곱이고 약분하면 요거 나오겠지. 그래서 답은 4번.
근데 저번에 했잖아. 이거 하나만 하겠다. 오케이.
아,
자, 요거 15초 있다 지울 테니까 필요한 사람들 쓰세요. 자, 요게 이 점을 지나고 4, 4분면은 안 지난대요.
예.
그러면 얘가
네. 네.
이 점을 지나니까 이거를 이제 대입을 먼저 해보자고.
네. 네.
요거를. 자, 여기다 그냥 그대로 하나씩 대입하면 이렇게 될 거야. a의 a 플러스 4 더하기 2a 제곱은 4. 이렇게 이해되시죠? x에다가 y에다 그대로 대입한 거야. 자, 그러면 a제곱 플러스 4a 플러스 2a 제곱이 4잖아. 그죠? 그러면 3a 제곱 플러스 4a 빼기 4가 0이니까 여러분들이 요거 인수분해하면 a 값이 두 개가 나오겠죠. 누구누구 나오죠? a 값이
마이랑 3분의 2.
마이너스
마이너스 3, 2랑
제발 마이, 제발 마이.
3분의 2.
그 다음에
제발 마이.
마이너스 이거 맞아.
3분의 2랑 둘 중에 하나가 나옵니다. 그쵸? 자, 그러면 아까랑 비슷해. 27번도 두 개가 나왔잖아. 두 개가 나와서 하나를 선택을 했어. 그죠? 지금도 마찬가지야. 지금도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해야 되는데, 자, 요거에다가 또 밑줄을 치고 별표에다가 별표를 한번 쳐봅시다.
지나지 않을 때요? 지나지 않자고. 많이 맞아요. 지나지 않을
지나지 않을 때,
어쩐지 인수분해가 안 되더라.
4, 4분면을 지나지 않을 때.
뭔 소리야?
어쩐지 안 풀리더라.
자, 여러분들 이거 공부한 지 한 1년 돼서 살짝 까먹었을 수도 있지만 요 식 갖고 한번 보겠습니다.
기억 안 나요.
네, 그것 때문에 진짜.
요거 우리 2학년 1학기 때 함수라고 해서 배웠어. 그죠? 얘를 y로 정리 한번 해볼게. 그럼 이렇게 되죠? 그쵸? 그 다음에 2로 나눠볼게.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 맞죠?
예.
맞아? 아, 이렇게 되네. 자, 그러면 이게 1차 함수가 요 x 앞에 붙어있는 숫자가 양수, 플러스면 위로 갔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음수면 어떻게 됐었냐면 밑으로 내려갔어요.
네. 아래.
이렇게. 자, 근데 보세요. 내려가면 4, 4분면을 지날 수밖에 없어. 이러면. 그지? 그럼 어떻게 돼야 돼, 모양이?
오른쪽.
올라가야 돼, 이렇게. 올라가야 돼. 자, 이 올라가려면 기울기가 어떻게 돼야 돼요?
아니.
기울기가 양수여야 돼요.
그게 양수.
양수. 즉, 요 자리 있지? 요 자리? 요게 양수여야 돼. 이따가 정리할 때 써놔.
맞지, 맞아.
다시 봐, 다시 봐.
그러면 봐봐.
아, 이거는
이게 양수려면 이미 마이너스가 하나 있지. 그럼 마이너스를 하나 더 넣어서 양수로 바꿔줘야 돼. 그럼 얘는 이게 안 되고 요게 되는 거야. 이렇게.
딱 봐도 실력이야.
와.
답은 요거고, 그 다음에 이거 꼭 적어 놓으세요. 이거.
끝까지 안 바꿨나 진짜.
이거. 자, 봅시다. 이런 식이 있는데 이 표시 있지? 요 표시.
아니야, 저 지금.
요 표시가 뭐냐면 x의 약수의 개수래.
절대. 절대값은 작다이고. 아, 그래?
그래서 예를 들어
예?
예?
예,
요거는 8이 약수가 몇 개야?
네.
4개니까 4 이런 뜻이야. 개수니까, 그지? 자, 근데 그럼 이 식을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플러스
요거를 조금 쉽게 바꿔볼게.
자, 이러면 약간 마음의 안정이 오지. 이렇게 하고 나서 A, A, 3, 2, 마이너스 이렇게 하면 될 거 아니야.
아, 3, 3.
그죠?
네.
그러면 A, 즉 다시 말해서 이게 3 아니면 마이너스 2야.
마이너스.
근데 님들아, 약수의 개수가 마이너스가 나올 수가 없죠.
예.
약수가 어떻게 마이너스야? 이건 지워. 지워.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이걸 찾는 거야. 3. 그럼 약수가 3개인 걸 찾아야 되는 거잖아. 자, 이건 이제 하나 필기해 놓읍시다.
그거 그 제곱.
양 계속
약수의 개수에 대한 거. 자, 약수가 1개인 거 있어. 숫자 뭐 있을까? 1 하나 있어. 약수가 2개인 거 있어. 뭐라 그러지 이런 거?
이 소수.
소수. 그렇지. 소수. 약수가 3개인 거는 뭐냐?
제곱.
소수의 제곱이야. 소수의 제곱.
아, 소수의 제곱이에요?
연속에서 계산이나 숫자 다.
2의 제곱, 3의 제곱, 5의 제곱 이런 거, 7의 제곱 이런 건 약수가 3개야. 4의 제곱은 안 돼. 6의 제곱도 안 되고.
네?
합성수의 제곱은 안 돼. 소수만 돼. 소수만.
그러니까 세 개가 있는 거야?
오.
약수가 3개인 거야.
다 넘어버렸는데, 아, 잠시만.
그러면 30까지에서 소수의 제곱이 2의 제곱인 4, 3의 제곱인 9, 5의 제곱인 25까지밖에 없겠죠. 그럼 답은 몇 개?
세 개.
3개야, 3개. 요건 안 되고 3개.
아,
아, 내가 말을 안 했어.
얘들아, 이거 전체 제곱 아니야, 이거. 소수야, 소수. 소수만 제곱이야.
아, 2,
왜요?
쉽게 생각해보면 6의 제곱 같은 거는 2 곱하기 3이잖아, 이게.
36.
2의 제곱, 3의 제곱이잖아. 그럼 이거 하나씩 약수 구하려면 지수 올리면 이거 9개잖아.
그래서 9개예요, 6개예요. 아, 9개예요.
9개죠, 9개.
하는 거예요.
말을 안 했어.
4도 마찬가지잖아. 4의 제곱이라는 건 2의 4제곱이니까 얘는 약수가 5개일 거 아니야.
유후.
그래서 뭐가 아, 그래.
유후.
나 이제 이해했어.
3번이야, 3번. 됐어, 얘들아?
이해는 충분히.
지울까? 마지막 20번. 자, 20번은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야. 2차 방정식 밑줄 치세요. 2차 방정식. 자, 근이 얼마래요, x가?
1.
1. 그러면 1을 일단 넣고 계산해 볼게요, 한번. 자, x에 1 넣으면 이렇게 되는 거 맞죠? 요거 한번 쭉 전개해서 풀어보면 a가 두 개 나올걸?
두 개 나온다고요?
A가 1이랑 2요.
1이랑 2 두 개가 나올 거야.
예.
자, 여기서도 여러분들이 이제 선택의 기로에 놓이죠. 둘 다 할 것인가? 둘 중에 하나만 고를 것인가? 내가 아까 어디다 밑줄 치라 했어?
2차 방정.
2차 방정식. 조금만 더 밑줄을 쳐보자. 2차 방정식 밑줄 치고 그 다음 줄에 있는 여기까지만 밑줄 쳐보세요. 여기까지. MR1의 x제곱 여기까지만 밑줄 한번 쳐보세요.
1이 되면 안 돼요.
여기 1 들어가면 어떻게 돼? x제곱이 날아가 버려요. 그러면 1은 안 돼요. a가 1인 건 안 되고 a는 무조건 2일 수밖에 없습니다. 2. 그럼 상수 a값 구했고 a값 구했으면 이제 어떻게 하면 될까? 2 집어넣고 다시 2차 방정식 풀어주시면 되겠죠. 그렇게 해서 풀어주시면 다른 한 근도 뭐가 나올 거냐면 얘도 2가 나올 거야. 다른 한 근도.
뭐야? 나도 알았어요.
그래서 답은 a는 2, 그 다음에 다른 한 근은 2.
좀 배우는데.
자, 여러분 그 17, 18, 19, 20 지금 이 네 문제를 풀면서 이 네 개에서 공통점이 하나 있어. 무슨 공통점이 있냐면 둘 중에 하나가 나와. 그리고 둘 중에 하나에서 선택을 해야 돼. 그 선택을 할 때 이유를 여러분들이 정확히 알고 선택을 해야 돼. 알겠지? 예를 들어 마지막 20번에서 A를 1을 버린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런 이유들을 정확히 알고 선택하셔야 돼요. 알겠어요? 자, 이제 뒤에 거 마지막 4개 21, 22, 23, 24 요거 해보겠습니다. 얘도 시간 8분 줄게요. 자, 21번은 중근에다 동그라미 쳐보세요. 중근. 자, 이 식이 중근을 가져야 되니까 우리 중근 나왔을 때 많이 썼던 그거 있지?
세제곱 마이너스 4AC는요.
그거 한번 써볼게.
나 그걸 안 봐.
오, K지? 5x가 아니라. 그럼 요거 8x 넘기면 되겠죠? 8x 넘기면 이렇게 됩니다.
5K 더하기 1.
근데 얘는 마침 x제곱의 계수가 1이잖아. 그래서 그냥 반의 제곱해도 돼. 이게 반 하면 마이너스 4고 제곱하면 16이야. 이게 16이면 돼. 그럼 k는 얼마?
5, 3.
3이면 되겠죠. 그러면 k 자리에 이제 3을 넣고 밑에 두 개씩을 구해서 공통근을 찾으면 되겠죠. 공통근 얼마 나왔어요? 마이너스 2 나왔죠. 마이너스 2. 그래서 21번은 마이너스 2.
나도 놀랐어.
자, 그 다음에 22번.
이거 16 넘기고 이거 없애서
자, 22번은 두 근의 곱이 5일 때 상수 k의 값을 구하라 했습니다. 자, 얘를 푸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 전개를 할 수도 있고, 뭐 전개해서 근의 공식 쓸 수도 있고, 뭐 인수분해 할 수도 있겠지만 제일 간단한 방법은 이렇게 하면 제일 간단해요. 자, 얘가 지금 이렇게 되어 있죠. 그지? 그러면 16을 나눠. 그럼 요거죠. 그 다음에 제곱을 띄어. 제곱을 띄면 뿔마하고 루트가 붙을 거 아니야, 이렇게?
4,
그런데 4분의만 쓰고 루트는 k에다만 붙이자고, 이렇게. 그 다음에 요 3을 넘겨. 3을 넘기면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이제 이게 뭔 소리냐면 해가 두 개란 소리야. 하나는 요거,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는 요거란 소리야. 이렇게 뺀 거.
4까지 나왔어.
그런데 지금 얘네 둘을 곱한 게 얼마란 소리니?
5,
곱한 게 5란 소리죠. 그럼 얘네 한번 곱해볼게. 근데 얘네 곱하잖아? 그러면 또 저기다.
합차공식
합차야, 합차. 그래서 앞에 거 제곱이 9, 뒤에 거 제곱이 16분의 k야.
9 마이너스 16분의 K.
얘가 5가 나오면 돼. 이렇게.
아,
아.
5.
그러면 5에서 5랜다. 9에서 4를 빼야 5죠.
14.
그럼 여기가 4니까, 이게 4니까 k는 64예요. 이렇게 쓰면 되겠지.
맞았잖아.
64.
그러니까 훨씬 잘 나오네.
나만이 다르.
요게 제일 빠른 방법이다.
어,
자, 그 다음 23번. 자, 23번은 요 해가 정수가 나오는 자연수 k야. 해는 정수, k는 자연수야.
인수분해 했을 때 식이 나오고 그러면은 얘가 12
그러면 내가 방금 저거 제곱 뗐잖아. 지금도 똑같은 방법으로 한번 해볼까? 자, x 플러스 5가 얼마일까 그러면?
1만 3K.
뿔마 루트 3k겠지, 그치? 그 다음에 x는 마이너스 5 뿔마 루트 3k. 그런데 여러분 해가 어떤 게 나와야 된대요?
정수.
해는 정수야. 해가 정수가 나오려면 이게 정수가 나와야 돼.
3이 나와요.
정수. 그러면 얘는 이미 정수지.
네.
이게 지금 문제네, 이거. 이것만 정수로 맞춰주면 될 것 같은데. 자, 얘를 정수로 만들려면 3도 있을 거고, 3.
3.
그지? 숫자를 좀 키워보면 뭐도 있을까? 3에다가 2의 제곱 곱한 거, 12 이런 것도 있을 거고, 또
5, 3, 3,
27,
27도 있을 거고, 또
4, 2,
48,
48 이런 거 있겠지, 그치? 근데 거기까지 갈 필요도 없죠.
75,
어차피 1, 2, 3, 4, 5 중에 하나 찾으라 했으니까 답은 3번.
8,
자, 그 다음에 24번 이 식을
7,
이 꼴로 고친 다음에 해를 구했더니 그렇게 나왔고 ABC를 찾으라 했습니다. 자, 근데 거기 이제 약간 특징이 뭐냐? 처음 식에는 x제곱 앞에 뭐가 붙어 있어. 얼마가 붙어 있어 지금? 3이 붙어 있어. 근데 그 다음에 묶은 식에는 아, 없어.
아니요.
3이, 그치? 그러면 3을 어떻게 했다는 소리야? 이거 나눴다는 소리야. 중간에 3을 한번. 자, 그러면 그거 생각하면서 한번 해볼게.
그거였어요?
3x 제곱 9x 플러스 a는 0.
나 C부터 보여.
얘를 지금 이렇게 한 거야. x 플러스 b의 전체 제곱에 12분의 7 이렇게 한 거란 말이야. 그치? 자, 그럼 이건 이제 묶는 거 한번 해볼게. 요 중간 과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coughs> 일단 3을 나누는 거야. 3을 나눠. 그럼 이렇게 되겠지?
1.
됐어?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런 거 했을 텐데 이 나눈 다음에 어떻게 했냐면 이거 상수항 어떻게 했냐면 뒤로 보냈어. 이렇게. 이게 다음 스텝이었고 이렇게 보낸 다음에 어떻게 하죠 우리?
반에
반의 제곱.
이거의 반의 제곱을 여기도 더하고 여기도 더해. 자, 이거 절반하면 2분의 3이야.
4분의 9,
제곱하면 4분의 9야.
4.
이거를 이쪽에 한번 이쪽에 한번 더하는 거야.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걸 갖다가 이제 묶는 거지. x 플러스 2분의 3의 전체 제곱이고 얘는 지금 분모가 통분이 안 돼 있잖아.
5분의
12로 통분한 다음에
12분의 4에
마이너스 4. 플러스 4.
27.
이렇게 이제 하는 거지. 그치? 자, 됐어요? 그러면 2분의 3이 지금 b네. B 하나 나온 거야. b는 2분의 3. 그 다음에 12분의 7이 이걸 거 아니야. 그치? 이거. 그러면 12분의 27이 있으니까 7 만들려면 20을 빼야겠네. 그럼 a는 5면 될 거야. 이렇게. 두 개 구했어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요거 요식 갖고 이제 또 하나 풀어볼게. 자, 이 식을 이 식을 이제 이쪽에 써서 볼게요. x 플러스 2분의 3의 제곱은 12분의 7이잖아? 이거 이제 우리 해 어떻게 구하지? 제곱을 띄고 이쪽에다 어떻게 하지? 뿔마 루트를 씌우지, 그치? 그럼 그렇게 한번 해볼게. 얘가 이렇게 돼. 이렇게, 그치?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얘를 넘기지, 그치? 얘를 넘겨. 그러면 얘가 이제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12분의 7. 자, 요거 이제 정리 한번 해보자. 이 12, 루트 12가 몇 루트 몇이죠? 2 루트 3이지. 2 루트 3이야. 그러면 요거 유리화 하려면 얼마 곱해야지? 루트 3을 곱해야 돼, 그쵸? 그러면 일단 써볼게. 마이너스 2분의 3 뿔마 6분의 이렇게 되겠지. 6분의 루트 21. 근데 조심할 거는 지금 여긴 6인데 여긴 지금 분모가 6이 아니야, 그치? 그럼 얘도 6으로 맞춰주자. 6분의 얼마겠어? 마이너스 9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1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러면 21이 나와 있죠, 거기? 그럼 C가 얼마일까? C가 마이너스 9야. C가 마이너스 9.
그러니까 나
그래서 최종 답은 마이너스 1입니다. 최종 답은. 자, 이 문제는 우리 뭐 할 줄 알아야지 풀 수 있을까, 그러면? 그 제곱근으로 묶는 거. 묶어서 하는 거. 얘는 근의 공식만 알아서 풀 수가 없죠, 이런 거는. 그래서 요거는 제곱근으로 묶는 거 다시 한번 복습하라는 의미에서 전체적으로 다 해본 거니까 요거 과정 하나라도 틀린 사람 있으면 빠짐없이 적어 놓으세요. 알겠죠?